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사 분입니다. 네, 종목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. 예, 종목을 좀 추가를 했어요. 예, 쌈지엔터는 그대로 가져가고, 오늘 뭐 강화, 뭐 슈팅스타 케이지 티니핑, 예, 첫 공개가 된다니까 아무래도 뭔가 나오겠죠. 어, 그러면 매도로 접근하고요. 유한양행을 담아봤는데, 예, 예, 십육만 원 돌파를 가정하고 지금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십육만 삼백 원 돌파하면, 예, 이 차 매수 들어갈 거고요. 형지 엘리트는, 예, 일봉 차트에서 천육백 원까지 손절매 보고, 예, 좀 길게 잡고 가겠습니다. 요, 예, 강한 반등 노리고 들어간 거고요. 그다음에 에이치케이 이노엔은 지금, 예, 질질, 질질 끌고 올라가는데 한번 슈팅 나오지 않겠어요? 뭐 이런 느낌? 예, 이런 느낌으로 담아봤습니다. 그래서 어제 좀 주봉 차트로 좀 매수 시점 잡는 거를 고민을 했는데, 아, 그러니까, 어, 싼, 쌈지엔터처럼, 예, 이런 눌림목, 예, 이, 예, 일 차 나오고 장대 세우고, 예, 요런 십일 선, 예, 주봉 십, 십 주선에서, 예, 반등 나오는 요런 느낌, 예, 요런 느낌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유한양행처럼, 예, 크게 상승한 종목, 예, 예, 크게 상승한 종목에, 예, 조정 시점을, 어, 이렇게 노리고, 예, 들어가는 거, 예, 전고점 돌파한다는 가정하에, 예, 예, 두 가지를 생각했는데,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유한양, 유한양행 차트처럼 이런, 이런, 예, 크게 상승한 다음에, 예, 조정 보이는 거, 이런 종목을 선택하는 게 확률이 높더라고요. 예. 예, 쌈지엔터 같은 이런 거는 확률이 좀 낮아요. 예, 이거는, 예, 많이, 예, 많이, 예, 이렇게 거의 이렇게 뚫고 내려오더라고요. 예. 뭐 에이치케이 이노엔, 이노엔처럼 뭐 이렇게 느긋하게 올라가는 것들도 조금, 예, 많이 깨는 경우가 많고요. 예. 어, 뭐 쌈지엔터 움직이기 시작하는데, 예, 적당한 선에서, 예, 이건 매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적당한 수익이 나면 한 뭐, 예, 칠, 팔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, 아, 쌈지엔터는, 예, 절반을 줄이겠습니다. 예, 이백만 원 들어가 있죠 현재. 예, 이건 백만 원으로 줄이고, 예, 네 종목 사백만 원, 예, 이렇게 분산 투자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, 그냥, 예, 매수해 보고 싶은 종목들 한번 백만 원씩 매수하는 게 낫겠더라고요. 예. 예, 백만 원 정도로. 예.
어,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